봐, 이거 먹방에 소질이 없다. 먹방하는 사람들 이거 한 입에 다 먹잖아.
아, 먹방은 왜, 뭐, 그 먹방은 뭔데, 이렇게.
비 아니 먹다가 넣지 마라.
안 할게, 안 할게. 아이고.
걈팔입니다. 걈팔. 도착한 지는 벌써 한 두 달 된 것 같은데 더워서 안 하다가 이번에 그 한국에 출시가 됐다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리뷰 뺏길까봐 급하게 들고 나왔습니다. 일단 패킹을 풀면은 폴대 가방 있고 수선 키트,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팩인 것 같습니다. 팩이고, 그 다음 본체 스킨. 간단합니다. 네. 일단 폴대를 보니까 갸암식스보다는 크기가 커서 그런지 폴대 굵기도 좀 더 굵어요. 폴대 개수 같고요. 지금 메인 세 개, 사이드 두 개. 메인이 검은 색깔, 사이드 치는 게 빨간 색깔. 그 다음에 폴대 또 수리하는 키트. 여분의 폴대도 지금 이렇게 검은색 하나, 메인, 메인 하나, 사이드 하나, 그 다음에 요거 하나, 그렇게 있습니다.
일단 갸암식스랑 동일하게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은 방식으로 한번 펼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죠? 이 갸암, 갸암 시리즈 텐트가 이 식스나 에잇이나 좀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 폴대에 꼽는 가운데 쪽에 제일 아래에 있는 부분을 먼저 끼우고 그 다음 끼우고 마지막에 이렇게 끼우고 그 순서대로 해야지 여기 중간에서 한번 엉키거든요. 그 엉키는 거를 그나마 좀 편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의자 안 좋네. 일단 크기는 갸암식스 때는 너무 작아서 사실은 사 인 캠핑하기에 좁았는데 그게 바랑에르돔 팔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크기가. 바랑에르돔을 제가 팔십을 써봤는데 어, 걔 정도 크기 되고 걔보다 좀 약간 옆에 사이드 공간들이 좀 더 넓은 것 같고요. 대신에 높이는 바랑에르돔보다 좀 낮아요. 역시나 갸암식스와 똑같이 여기 화목난로 연통 치부하는 구멍이 여기 다 홀잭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도 어, 벤틸이 따로 다 있습니다. 이 벤틸들은 이렇게 해서 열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열어 가지고 환풍을 시킬 수가 있고, 요걸로 해가지고 고정을 시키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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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 수 있는 구멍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오픈한 저기 창문은 출입구는 앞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곳곳에 여기 보면 수납 공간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클립 같은 것들이 있는데, 이제 이거는 지금 원래는 그 이너 이너 텐트가 따로 판매를 할 거거든요. 갸암식스는 제가 이너 텐트가 있어서 사용을 해봤는데, 근데 이너 텐트는 좀 비춥니다, 사실은. 왜냐면은 이너 텐트를 결합하게 되면은 공간을 거의 다 잡아먹어요. 한 이 정도 공간 빼고는 전부 다 이너 텐트 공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바깥에서 생활할 때는 뭐 이너 텐트가 있으면 좋겠지만, 뭐 추운 겨울에 화목난로 놔두기도 좀 사실 위험하고, 이너 텐트를 설치하게 되면 협소하다는 거, 그런 특이점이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바깥에 이렇게 없는데 얘는 바깥으로도 돼 있고 안쪽으로도 돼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뭐 밑에서 텐트 밑에서 바람이 뭐 많이 들어오니 많이 이런 얘기 많이 하셨으니까 텐트 뭐 구매하실 때 그런 점에서는 요거는 이제 이중으로 다 돼 있습니다. 그런 걱정은 없겠죠. 그 다음에 텐트 스킨 질감은 역시나 사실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얘네들 텐트가 좀 비교를 하려면은 그나마 아틀라스 정도? 힐레베르그의 아틀라스 정도가 어 좀 견주어 볼만하고, 어 사실 갸암팔이 국내에 도, 어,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전에는 직구로 해서 구매를 했거든요, 저희도. 근데 아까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판매를 하니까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돔 텐트, 대형 돔 텐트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요 갸암팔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
Marinating 하겠습니다.
근데 얘 이게 진짜 좋다. 얼음이 안 녹는다. 요새 산토리 진짜 구하기 힘들다는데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.
트러플.
미안, 미안. 아, 아니, 이거 찌란 먹어도 되나?
음,
역시 손에.
음,
진짜 맛있다. 행복하나. 햇반이 조그만 것도 나오네요. 좋은 것 같아요. 양반. 양반 햇반.
아, 원래 햇반이 씨제이지.
음, 이 양반 거네.
음. 양반하기는 뭐라?
아, 그래서 우리 세 명만 양반 걸 먹고 입만 상놈이 돼갖고 일반 햇반. <laughs>
이게 지금 씨제이 비하나?
아니, 니를 비한다.
씨제이 거는 쌍놈 거라고. 음, 알았다.
아니.
그렇답니다. 이게 뭐랬노?
왜?
아니요, 보냈노? 그러고 온다.
형님하고 나하고 게임 안 하는데.
맛있다.
음, 맛있지.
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이 우리가 일단 캠핑하면서 제일 많이 쓰는 오피넬 칼이랑, 이거는 잘 못 보셨을 거예요. 페데카라는 일본에서 나오는 메이커의 제품인데, 오늘 이 칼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제가 사용하는 칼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두 개밖에 없는데 사실은 상당히 많은 칼들을 사용을 해봤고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일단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일단 제일 많이 쓰는 이 오피넬 칼은 이 그립이 이래서 그렇지 요거는 이제 디아이와이 한 거거든요. 요런 타입의 그립을 부착을 한 거지 일반적으로 쓰시는 그 오피넬 칼하고는 동일합니다. 근데 이 칼을 제가 알기로는 제일 많이 캠핑장에서 흔하게 많이 쓰시는 칼인데, 얘도 뭐 좋지요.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요 칼을 일단은 썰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썰지 않겠습니까? 일반적으로 잘 썰립니다. 예, 괜찮고 나쁘지 않은데, 이제 오늘 보여드릴 영상에서 가장 이제 차이점이 있는 이 칼은, 이거 역시도 이제 디바이스 웍스라는 품의 그립이거든요. 칼은 페데카라는 칼이에요. 근데 보시면은 칼이 틀리죠. 각도가 틀립니다. 칼이 이렇게 평면으로 놨을 때 일반적인 칼의 형태고, 얘는 날이 약간 이렇게 치켜 올라가지 않습니까? 수평으로 놔뒀을 때. 이게 다 이유가 있는데, 썰 때 사람의 손목의 각도가 있는데 그거를 가장 최적화해서 편안하게 칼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이기도 합니다. 이 제품이 이 칼의 각도가 사용하기가 아주 편하게 만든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 하면은 이 칼을 한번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칼을 소개해 드립니다. 페데카.
자, 형님 배부른 게 어딨노?
아니, 먹방 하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봐라.
아니, 먹방하는 사람들이 배부른 게 있더나?
히밥을 한번 같이 한번 하셔야 되겠는데.
그런 애들이 나와주겠습니다. <laughs> 해봐라 빨리. 케밥 해가지고 해봐라.
해, 그냥. <laughs> 좀 드셔보십시오.
아, 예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고래사과야?
뭐라고?
고래사 어묵이야?
고래사?
어.
아니?
아, 이는 먹방에 소질이 없다. 먹방하는 사람들 이거 한 입에 다 먹잖아.
아, 먹방은 왜, 뭐, 그 먹방은 뭔데, 그래.
비 아니, 먹다가 넣지 마라.
안 할게, 안 할게. 아유, 안 한다.
어? 떡볶이 냄새 나네.
응, 떡볶이요.
떡볶이야?
아니, 오뎅탕이 떡볶이 됐네?
어. 여름엔 오뎅탕이죠. 캠핑 가시다. 일단 오늘 저희가 이제 촬영을 다 마치고 걈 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아들내미 때문에 이 바닥에 매트 깔고 들어 누웠어요. 어느, 어느 정도 크기인지 아시겠습니까, 여러분? 일단 뭐 들어 누워서 말씀을 드려서 참 죄송한데, 내 발가락 나와? 내 발 안 나와 이거요. <laughs> 아니, 제가 헥토르, 그 다음에 뭐 바랑에르돔, 팔십, 빌레베르가 나온 아틀라스, 슬링핀, 엘에프디 뭐 이런 거 돔 텐트들 진짜 많이 써봤지만 응? 응? 써봤지만 갸임 팔이 거기에 견줘서 꿀리지가 않습니다. 크기가, 공간감이 안쪽에 그 정도로 상당히 크고요. 사실 식스 때만 해도 정말 협소했는데 이 정도면은 내부에서 세팅해서 사 인 가족 놀러와서 넓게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 그렇습니까?
아, 고수도 한 판 칠 수 있지.
뭐 맞고?
아니, 하면 광 팔아야지.
아무튼 갸임 팔 오늘 리뷰는 그래 끝났습니다. 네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덜 더울 때 식스와 팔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그것도 한번 영상을 올려도 봐드릴게요.
아, 누워서 하니까 진짜 편하다.
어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보시죠.
다음에 잠방 보여드릴게요, 잠방.
자, 빠빠이 빠빠이. 지원이 빠빠이 해봐. 빠빠이. 저기 삼촌 빠빠이 해봐. 빠빠이.
빠빠이. 지원아, 빠빠이.
빠빠이 해봐. 안녕 해. 안녕.